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외계인 음모론은 SS 등급이기 때문에 쉽사리 외계인은 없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다고 얘기했죠. 열려 있다, 오픈 마인드다 말씀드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연구 결과 이집트, 아나톨리아, 인더스강 유역까지 무역을 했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이 친구가 정리 잘했어. 그래서 이게 수메르 시대 때 배다 이거죠. 이 정도 배면 아프리카 가요, 여러분. 갑니다. 예, 이거보다 더 쪼잔한 저 폴리네시아 카누도 하와이 갔는데 이스터섬 가고 외계인이 데려다 준 거 아닙니다. 이 친구가 나름대로 정리 잘했어요. 그다음에 중동 역사를 좀 더 쉽게 이야기에 만든 비교입니다. 음모론 영상을 보게 되면 수메르, 아카드, 바빌로니아 구분 없이 막 얘기해요. 그래서 정확하게 인드라가 대략 여러분들한테 중동 역사, 예, 수메르하고 춘추전국 시대가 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성격은 다르지만 그냥 연대 기승으로 대충 받았을 때 수메르는 춘추전국 시대 도시국가 경쟁, 아카드 제국이 진나라, 그다음에 우르 삼왕조가 한나라, 네, 고대 바빌로니아, 함무라비 법전, 예, 요 시대가 수나라, 예, 그다음에 히타이트 제국, 오늘날 소아시아, 터키 지역에서 뜬 제국이 당나라, 중기 아시리아, 기원전 이제 히타이트가 지고, 예, 기원전 한 15세기서부터 뭐 13세기 이 시기가 송나라, 후기 아시리아, 아슈바니팔, 인드라 강조하는 아슈바니팔 도서관, 그게 원나라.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 예, 후기 바빌로니아죠. 예, 성경에 나오는 그 바빌론, 예, 그게 명나라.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조로아스터, 페르시아, 예, 왕, 예, 제국, 예, 그리스하고 싸웠던, 예, 알렉산더에게 망했던 그 페르시아가 청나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전 대충 이렇게 연대기를 이렇게 외우고 있어요, 인드라가 대충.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아, 중동이 역사가, 고대 역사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되는구나 하면 헷갈리지 않지 않습니까? 예, 인드라 얘기 듣고 더 헷갈렸다 생각하면 자신이 이해하기 쉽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계절풍 얘기하는 거고요. 예, 몬순. 예. 화이트가 이것도 보시면 되고, 펭귄에서 이제 인드라가 추천하는 조르주 루, 이런 조르주 루 같은 자세한 사회 경제사 리포트 책을 보시게 되면은 나름대로 예, 수메르 아카드 제국이 어떻게 건설됐는가를 유추할 수도 있습니다.
예, 다만 인드라가 수메르 경제사론에서 조르드의 메소포타미아 역사를 존중하지만 이것만으로 불충분하기 때문에 우리 미스터리 튜브 같은 분들이 제기하시는 외계인 도래설 이런 거에도 오픈 마인드다 이거죠. 조르주 루 같은 경우는 지나치게 사회 경제사에 몰두한 면이 있어요. 예, 그리고 종교적인 면, 영성적인 면을 약간 무신론자스럽기 때문에 간과한 면이 있단 말이죠. 인드라 분명히 얘기하죠. 예, 신 없이, 신의 어떤 의지 없이 수메르는 건설되지 않았다. 영성으로 건설됐다. 인류는 신과 함께 발전해왔다. 신이 없다면 인류도 없었다. 이렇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때 외계인 도래설도 우리 인드라는 충분히 오픈 마인드다. 다만 외계인은 신이 아니죠. 예, 외계인은 또 다른 유사 인종일 뿐이죠. 외계인이 있다면 외계인은 신이 아닙니다. 예, 인격신일 뿐이죠. 말하자면. 예, 인드라가 생각하는 신은 아니죠. 예, 절대 진리. 예, 외계인은 절대 진리가 아니죠. 그래서 노예무역 했다. 예, 서양 애들이 노예무역 하기 전에 아랍 상인들이 노예무역했고, 그 이전에 카르타고인이 노예무역했고, 수메르인도 노예제 국가니까 노예무역을 했겠죠. 그래서 이 몸바사, 뭐 잔지바르, 인드라 이제 동아프리카사를 조금 재밌게 공부했어요. 예, 케냐, 탄자니아 이런 나라. 왜냐하면 오바마가 때 케냐이기 때문에 케냐라는 나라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동아프리카사 역사책을 하나 사가지고 열심히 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또 재밌게 신들의 도장, 인장이죠, 인장. 예, 우리는 도장을 팍 찍는데 이제 수메르 인장이라는 것은 이렇게 옆에 이렇게 이 옆면을 인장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세로로 되는 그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냐? 예, 석판에, 진흙 석판에 이거를 쭉 동그란 원형, 예, 원통을 딱 굴리면은 이 판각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예술적이죠. 훨씬 더 품위스럽고 좀 더 정교하기 때문에 오늘날의 인장보다도 훨씬 더 보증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드네요. 오늘날의 인장이나 사인 같은 경우는 베끼기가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쉽잖아요. 근데 반면에 이거는 정교하기 때문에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특별하게 이만큼 이제 수메르 시대 시장 경제가 발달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신들의 도장, 이거 아주 잘 만든 동영상인데 여기서 수메르 신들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죠. 중요한 것은 뭐죠? 인드라가 수메르 시대는 자연신이었다. 아카드 시대는 인격신들의 시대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카드는 유목민들이니까. 자, 수메르 시대 때는 자연신이니까 인장도 뭐 꽃과 나무, 동물 이런 것이었다면 아카드 시대 기원전 2000, 그러니까 사르곤 나람신 시대는 기원전 대략 2330년 단군이 태어났. 우리 단군이 언제 시작했느냐? 고조선이 언제부터 시작했느냐? 그때 단군력 뭐 2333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시기가 사르곤 대왕이 제국을 만들던 시기예요. 그때 이후로 인격신이 떴다 이거죠. 그때 우리가 알고 있는 수메르 인장이 이때부터 나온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특징은, 첫 번째 특징은 인간은 투구를 쓰지 않고 있다. 모자를 쓴 건 인간인데, 모자가 아닌 투구다 이거. 투구. 투구. 뿔이 막 달린 투구. 이거를 쓴 거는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을 한 신이다 라는 게 첫 번째 특징. 두 번째는 여성신, 남성신. 여성은 수염이 없다. 대표적인 예가 뭐다? 이슈타르다. 인드라가 전 세계 모든 여성신의 엄마 신이 이슈타르다 라고 강조했죠. 이난나가 아니라 수메르 이난나 신이 아니라 이슈타르다. 이난나, 수메르 이난나하고 이슈타르는 다른 신이에요. 전 세계 모든 여성신의 엄마 신은 금성신 이슈타르다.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슈타르는 수염이 없어요. 여신이다. 수메르 때는 자연신이기 때문에 남성 여성의 특별한 구분이 있었다고 보기가 힘들어요. 피상적이었다 이거죠. 있어도. 근데 이쪽은 그리스 신화처럼 구체적이다. 아카드 제국은. 사실상 그리스 신화나 이집트 신화나 그런 신화들은 다 수메르 신, 아카드 신화의 짝퉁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다음에 신들은 모두 주름진 치마를 입고 여러 개의 뿔이 달린 모자를 쓰고 있다. 이게 공통점이다. 이 두 가지 특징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메르 볼 때. 그래서 대체로 의자에 앉아 있으면 왕이 아니라 신이에요. 예. 그래서 인드라가 강조하는, 예? 전 세계 프리메이슨들이 숨기고 싶어하는 난나신, 달신 난나가 우르 삼왕조 왕에게 그 뭐 주잖아. 직각자하고 뭐 그런 거, 뭐 컴파스 같은 걸 주잖아. 직각자하고 줄자 뭐 이런 거 주잖아요. 예. 그게 프리메이슨이 보고서 베낀 짝퉁이란 말이에요. 예. 이 수메 그 요거에서도 보면 달신 난나가 의자에 앉아 있죠. 그건 신이에요. 서 있는 거는 우르 삼왕조 왕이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뭐죠? 이슈타르 신, 예, 금성신 이슈타르 옆에 별이 보이네요. 그랬을 때 그 별은 무슨 별일까요? 이슈타르는 금성신이니까 금성 아닐까요? 근데 보기에는 태양처럼 보이죠. 그게 태양일까요? 금성일까요? 분명한 것은 달은 아닙니다. 달신 난나가 있는 사진에는 초승달이 그려져 있죠. 원래는 보름달이었어요. 달은. 예, 수메르 시대까지의 달신 난나였던 형상은 아카드 제국 이전까지만 해도 달신 난나의 권위가 있을 때는 보름달이었어요. 그리고 오늘날 초승달 지역이라고 말하는 지역도 보름달이었죠. 말하자면. 그게 초승달로 줄어든 것은, 예, 우르 삼왕조 때부터 볼 수 있는데 어쨌든 그건 그러다 치고, 예, 중요한 건 달신 난나를 상징하는 것은 초승달이에요. 그건 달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해처럼 보이는 것, 그게 해냐 아니면 금성이냐 아니면 또 다른 그냥 별이냐, 시리우스 같은 어떤 것일까요? 여기에 대해서는 딱히 정해진 게 없어요. 왜냐하면 빈도수가 부족하니까. 네, 저게 달인지, 아니죠. 달은 아닌 거 확실한데 금성인지 태양인지 모른다 라는 거죠. 분명한 것은 수메르 시대 때 자연신의 최고는 아누지만 그 다음 레벨은 달이고 남자였죠. 예, 달신은 여신이 아니라 남신이죠. 달신 난나는 남자입니다. 그 다음에 달신 난나의 아들이 태양이고 태양신, 그 다음에 딸이 이난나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정확한 건 아니에요. 기원전 3000년 이전에, 기원전 4000년대 시대에는 태양신을 남성신으로 봤는지 그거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이런 구분도 이 기원전 3000년대 예? 아카드 제국 직전에 있었던 시기에 형성된 것일 수도 있다. 예.
보기 때문에 정해진 게 없어요. 그럼에도 현재 그나마 유력하게 근거를 줄 수 있는 게 뭐다? 예, 비교죠. 비교했을 때 나람신의 정승비가 있어요. 나람신이, 예, 아카드 제국의 마지막 왕이라고 할 수 있는 나람신이 중동 지역을 평정하고, 예, 광개토 대왕비 같은 비석을 세운 겁니다. 그건 해독이 가능한 거고, 거기에 인드라 블로그에서 소개했죠. 그 사진을 보게 되면 맨 위에 나람신 위에 인드라가 주목하는 건, 예, 맨 위에 거기에 태양과 같은 게 두 개가 있어요. 그것도 보통 해석하기를 이것을 해와 달이라고 분석합니다. 해와 달이다 라는 식으로 다들 이렇게 뭐 나람신 정승비 소개할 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달입니까? 달은 초승달인데 나람신 때도 달은 아니죠. 그렇다고 하면 하나는 해고 다른 하나는 금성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더 합리적이다. 그리고 사르곤 대왕이 금성신을 이슈타르를 매우 아꼈기 때문에 주신이다시피 여겼기 때문에 이슈타르는 금성신이 등장할 수 있고 나람신 전승비에 또 하나는 인드라 아까 강조했듯이 나람 시대 때부터 태양을 강조했다. 네, 그래서 태양을, 네, 자기가 태양의 대리자, 네, 태양이 살아있는 태양의 현신이다 라고 나람신이 스스로 신이라고 여길 때 말할 수 있다. 일부 이제 미스터리 튜브 같은 데서는 전 나람신이 튜브를 썼기 때문에 나람신 본인이 아니라 신일 것이다 라고 하는데 아니다 이거죠. 자기는 살아있는 부처다, 생불이다 이런 것처럼 나람신과 슐기는 자기가 자신보다 이 세상에 똑똑한 자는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신이다 라고 여긴 사람이다 이거죠. 네. 나람신이 맞습니다. 나람신 정벌하고 만든 게 나람신 정신신인데 거기 위에 달과 해라고 보통 설명하는데 저게 달은 아니다. 하나는 해고 다른 하나는 금성일 수 있다. 그러면 금성은 뭐냐? 금성은 이슈타르 여신이 있는 인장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옆에 뭔가 별 같은 게 하나 있다면 그하고 비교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금성이구나. 저건 해가 아니다. 이슈타르 옆에 있는 건 금성이죠. 금성신이니까. 네. 태양을 놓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이슈타르 여신 밑에 옆에. 그랬을 때 저 태양같이 보이는 이슈타르 옆에 있는 금성신 상 이미지, 금성의 별의 이미지는 당대 수메르 시대에서는 금성을 저렇게 새벽별 금성신을 저렇게 표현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태양처럼 표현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태양처럼 보이는 금성과 나람신 전승비에 있는 금성과 해의 차이는 뭐다? 금성이라고 보고 있는 그런 이미지는 태양보다 이렇게 뻗어나가는, 예, 이 개수가 6개인가 밖에 안 돼요. 반면에 태양의 태양은 훨씬 더 많아요. 예. 그게 금성과 태양의 구분이 될 수도 있다. 물론 아직 정확한 인드라 뇌피셜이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자료도 부족하고, 다만 태양과 금성은 수메르 시대 때는 유사하게 다뤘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저 독일의 박물관에 보장되고 있고, 제카리아 시친이 수메르인이 11개의 행성을 모두 알고 있다고 근거로 내세운 저거는 뭐냐, 중앙에 있는 게 태양이냐 라고 우리는 그냥 받아들이지만 아닐 수 있다. 가운데 있는 게 만약에 태양이 아니라 금성이라면 어쩔 거냐 이거죠. 물론 그 판본에 보면 이쪽에 있는 신이 남성신이에요. 수염이 있기 때문에 이슈타르 의식이기 때문에 금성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건 금성도 아니고, 예, 태양도 아니라면 그러면 뭐 화성이나 목성, 토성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예, 목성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예, 반드시 태양이라고 볼 수는 없다. 그리고 수메르인들이나 아카드인들은, 예, 토성까지만 알았다. 그리고 바빌론, 아슈바니팔 시대 때도 월화수요 금토일처럼 예, 토성까지만 알았습니다. 만약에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을 알았다면 오늘날 7요일이 아니라 10요일이 됐겠죠. 월화수목 금 토 천해명 이렇게, 예? 예. 일주일이 아니라 10일째가 됐겠죠. 그거는 아슈바니팔 시대 때 일주일이 만들어졌거든요. 예. 아슈바니팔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바빌론에서는, 예, 해왕성, 천왕성은 사실상 몰랐습니다. 얼핏 뭐 그런 게 알 수 있는 단서가 가진 뭐 그런 것도 있더라. 아직 그거는 하나의 소수설이지, 엔드라도 별로 인정 안 해요. 그냥 토효성까지만 알았다. 그게 중국에 전해져서 바빌로니아 점성술이 세계 최고의 천문학이죠. 오늘날 아인슈타인이죠. 그게 중국에 전해져서 동양 철학이 됐다. 사주역학의 기초가 바로 바빌론 천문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시네. 아이고, 죄송합니다.